자, 이번 시간에는 삼각함수 활용 단원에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삼각형의 넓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 하기 전에 내접원도 정리하는 김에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의 외접원, 그러니까 삼각형의 내접원이 존재할 때 여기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자, 지금처럼 외접원의 중, 내접원의 중심을 기점으로 삼각형 세 개를 쪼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삼각형 일 번 삼각형이라고 한다면 요 일 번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A 곱하기 R이 되겠죠. 여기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두 번째라고 한다면 두 번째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될 거고요. 여기에는 요 삼각형을 삼이라고 한다면 세 번째 삼각형은 이분의 일 R 곱하기 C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다 더한 것이기 때문에 이분의 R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되고요. 넓이는 이분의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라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처럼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R을 알 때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값에 상관없이 여기를 그냥 C라고 놔두면 이분의 일 에이비 곱하기 sin C가 되겠죠? 그럼 sin C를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sin C는 자, 요것과 자, sin C분의 C는 이 R이 되죠. 그럼 여기서 C는, 아니, sin C는 이 R분의 C가 됩니다. 그럼 요걸 대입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분의 일 A 곱하기 B 곱하기, 자, sin C 대신에 요만큼 이 R분의 C를 대입해주면 사 알분의 A, B, C가 되겠죠. 그 넓이 S는 사 알분의 A, B, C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사인 법칙 한 번 더 정리해주면 sin A분의 A는 이 R이 되겠죠? 그럼 여기서 A는 우리가 이 알 곱하기 sin A가 되고 B는 이 알 곱하기 sin B, C는 이 알 곱하기 sin C가 됩니다. 지금 위에 구해준 공식, 이 넓이가 사 알분의 A, B, C인데 얘를 변형해서 사 알분의 이 알 곱하기 sin A, 이 알 곱하기 sin B, 이 알 곱하기 sin C라고 둔다면 여기에는 이렇게 해서 R이 하나 없어지고요. 이도 하나 없어지고 남은 거 더 써주면 이 알 제곱 곱하기 sin A 곱하기 sin B 곱하기 sin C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알 때 사 알분의 에이비씨 또는 이 알 제곱 곱하기 sin A, sin B, sin C 이렇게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문...
반지름의 길이가 삼분의 사 루트 삼인 원이 삼각형 에이비씨에 내접하고 있다. 원 하나 그려서 내접하게 표현해 볼게요. 여기 직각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지금 삼분의 사 루트 삼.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그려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각을 제가 세타라고 두면 탄젠트 세타를 구할 수 있거든요. 걔가 사분의 삼분의 사 루트 삼이고 약분되면서 삼분의 루트 삼이죠. 그럼 세타가 얼마냐면 세타가 삼십 도가 됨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럼 우리는 요 각이 몇 도다? 여기가 육십 도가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마저 표현해주면, 자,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직각, 음, 잘못했네. 이렇게 돼서 원의 중심 잡아주고 직각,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 이렇게. 자, 그리고 또 하나 성질이 뭐냐면 원이 있을 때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으면 여기에는 접선의 길이가 두 개 같겠죠. 그래서 여기가 사면 여기도 사가 되고 여기가 십이면 여기도 십이가 되고 여기를 A라고 둘게요. 여기도 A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육십 도니까 삼각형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 곱하기 A 플러스 사 곱하기 사인 육십 도가 되겠네요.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겠죠. 이렇게 약분해주면 여기가 사고, 즉 넓이는 사 루트 삼의 A 플러스 사다. 여기까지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말고 이 삼각형 넓이 S는 이분의 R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즉 외접원, 내접원의 두, 외접원의 반지름, 내접원의 반지름과 둘레의 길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자, 반지름이 삼분의 사 루트 삼. 자, 다 더하면 이렇게 더하면 이십사, 이렇게 더하면 팔, 즉 얘가 삼십이 플러스 이에이가 되겠죠? 이십사 더하기 팔이니까 정리해주면 얘가 이로 약분되면서 얘가 십육, 여기가 A 이렇게 되겠네요. 다 써주면 삼분의 사 루트 삼, 십육 플러스 A가 됩니다. 자, 그럼 두 넓이가 같으니까 요만큼과 요만큼이 같겠죠? 그럼 사 루트 삼 다르니까 삼분의 십육 플러스 A는 A 플러스 사가 되고 십육 플러스 A는 삼 에이 플러스 십이, 이 A는 사가 되고 결국 A 값은 이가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둘레의 길이 뭐였은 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이가 되겠죠? 즉 이렇게 더하면 이십사 플러스, 자, 이렇게 더하면 팔 플러스 이렇게 더하면 사가 되겠네요. 다 더해주면 이십팔 플러스 팔, 정답은 이 번 삼십육이 됩니다.